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3월 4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9시 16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한미사이언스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사이언스는 오늘 마이너스 1% 정도 빠졌고요. 현재 주가는 60,400원입니다. 자, 한미사이언스도 한미약품과 같이 제가 꾸준히 리뷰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최근에는 2월 26일 날에 또 마지막으로 또 진행을 해드렸었고요. 네, 한미사이언스도 이제 우리가 과거에 매수를 잘 해서 이제 요런 이제 매도 레벨 적절하게 이제 분할 매수 잘 쳤고요. 그리고 나서 최근에 제가 이제 좀 됐죠. 이때 이제 뉴스 찌라시로 인해서 가격 변동이 매우 크기 때문에 관망으로 좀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가격이 이제 많이 빠져주면 또 다시 재차 매수에 대한 기회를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이제 1차 매수가까지 가격이 빠졌기 때문에 1차 매수는 진행이 됐고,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시장이 굉장히 또 많이 흔들리고 있죠. 그래서 시장이 빠지게 되면은 대부분의 전 종목들이 가격이 또 덩달아서 같이 그냥 빠집니다. 거래량 없이. 그래서 그런 이제 부분들로 인해서 또다시 가격이 더 많이 빠지게 됐을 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2차 매수 또 분할 매수 또 생각을 해주고 있는 부분이고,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이제 뭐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제가 지우도록 하고 이제 매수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이제 보게 된다라면은 이 종목은 이제 어찌됐든 간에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이 이탈이 됐고, 계속적으로 꾸준히 상승을 하다가 지금 이제 조정을 이제 받는 단계예요. 조정을 이제 받는 그런 이제 시점에서 시장도 조정을 지금 받고 있기 때문에 같이 이중으로 지금 조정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많이 빠져주게 된다라면은 저는 우리가 정상적으로 조정을 받는 시점에서 시장이 같이 받아버리기 때문에 더 크게 빠지게 되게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분할 매수 생각을 해주게 된다라면은 저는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대를 이제 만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는 부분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한미사이언스는 이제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고, 우리가 또 매수를 또 잘 해서 합리적인 가격대를 또 만들고 있기 때문에 아마 또 마무리가 되는 또 시점에서는 또 수익으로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과거에 한미약품과 한미사이언스는 전부 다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한미사이언스도 또 꾸준히 또 팔로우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미사이언스 이 정도로 제가 리뷰 마무리 짧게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